자, 그리고 오늘 제 친구 두 명이 지금 따뜻한 모래밭에서 사냥 중이라고 합니다. 한 명은 썬콜, 한 명은 다들 아시다시피 그 창녕기사님. 일단 거기에서 자리 한 자리 껴준다고 하길래 낄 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파티 점료.
포탈 알아.
포탈? 포탈 모르는데요? 이렇게 가다 보면 알겠지. 저는 왼쪽 하면 된다네요. 왼쪽, 오른쪽, 밑에 썬콜. 이렇게 3인 파티 하면 되네. 원숭이 숲이랑 마찬가지네. 여러분, 노란 우산은 누구한테 뜨죠? 엄티대 클랑이랑 노란 우산은 클랑. 52 찍으면 망토 줌사 해야죠. 그거 팔아서 장공을 살까 생각 중. 장공 10% 말고 60%. 그래서 노목에 하나 발라놓는 거지. 돈 모일 때마다 60% 하나씩. 그럼 나중에 공 10노목 딱 되겠죠? 실패란 없으니까. 장공장 <laughs> 망한 공노목 삽니다. 공 10노목은요? 나 곧 공 10노목 될 건데. 아니, 클랑 왜 이렇게 속도 빨라? Haste 마스터야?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역시 나는 아닌 듯. 여기서 2인 고고. 저 솔플 갈게요. 이거 싹 먹어주고 갑니다. <laughs> 이것도 먹고요. <laughs> 뭐야? 지니케이님 3만원 후원? 이거 못 참겠다. 지니케이님 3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어. 사석 보고 오지 마라. 지니케이님 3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F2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도 없어? Haste 쓰고 기다려. 잠깐, 누구 왔다. <laughs> 우리 파티원인데 이거 누구야? <laughs> 누가 온 거야? <laughs> 두 명 다 왔어 갑자기. 두 명. 뭐죠? <laughs> 아니, 왜 오셨죠?
까비.
까비, 까비, 둘 다 까비 이러고. 와, 큰일 날 뻔했네. 노가 유튜브 각은 좋은데? 자, 파티원님들 다시 갈게요. 파탈 안 했어요. <laughs> 안 받아줘요? 안 받아준대요. 겹사요, 겹사. 근데 3인보다 뭐야, 강퇴당했어?
안되겠다. 가서 자리 스틸하자. 펴도록. 안되겠다. 안녕하세요. 파티 좀요.
배신한 거 죄송하다고 하시죠.
배신한 거 죄송합니다. 법사면은 왜 물약이 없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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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황홀바지 드디어. 황홀바지 샤샷. <laughs> 근데 마법사가 마나 부족하면 좀 빡세긴 하지. 강퇴 아니야, 강퇴. 만약 이찬미님 여기 친추해서 한번 오시면 제가 지원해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원래 진짜 마법사 지원 잘 안 해주는데. 아니면 병춘님 사냥 계속하시고 제가 포션을 지원해드릴까요? 아니, 채니님도 사냥하셔야 할 텐데. 제가 가보겠습니다. 이 클랑들 사이사이를 피해서 올 수 있을까요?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점프맵이야? 강제? 강제 점프맵? 아니, 제가 마을로 후다닥 갔다 오겠습니다. 우리 파티원분들 잠시 양해 부탁드립니다. 중간에 한 번 갔다 오면 돼. <laughs> 뭐야! 아니, 어? 뭐 먹음? 방금 뭐예요? 아, 잠깐만. 어? 뭐 먹었는데?
안 알려줌이요.
안 알려줌이요? 알려주세요. 여기서 뜨는 주문서가 뭐 있을까? 샤샤샷? 설마 망힘이라고요? 주문서가 떴어요. 60% 주문서. 와, 신이 날 도왔다. 아, 도박꾼한테 가면 안 되는데? 아, 방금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 아, 한눈 팔았다. 한눈 팔았어. 창녕기사님 강퇴 좀요. 아! 한손 둔기인데요?
오케이. 창녕기사 노강태요. <laughs> 아, 맛있다. 자, 이제 저만 노후 뜨면 됩니다. 아까 노란 우산 욕심 없으시다 했는데 제가 부양할 가족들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특이 케이스로 폐사하는 경우가 있으면은 지원도 해야 되고, 우리 창녕기사님도 지금 도박을 하다가 날리셔가지고 제가 나중에 지원도 해야 되고요. 창녕기사 <laughs> 점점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모른 척해, 모른 척해, 모른 척해.
추방이요.
아니요, 추방은 아니고요. 한 번 더 뜨면 추방이요? 여기 콩가루 파티. 딱 노란 우산 먹고 추방당하자. 네요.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나이스! 창녕기사님 못 봤다. 아, 다행이다. 와, 시급했다. 히히히. <laughs> 뭐 같은 거지? Blue nail shoes. 강퇴당하는 거 아니겠지? 와, 창녕기사님이 위에 있어서 내가 장비 뜬 걸 못 봤나봐. 밑으로 누르고 Alt 눌렀으면 진짜 뺏겼다.
추방이요.
아, 강퇴당했어!
사과하세요. 당신.
<laughs> 아, 뇌물이면 다 돼.
착한 사람.
착한 사람. <laughs> 아, 뇌물이면 다 돼. 자, 강퇴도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당신 내 깐부.
당신들 깐부 됐어요. <laughs> 돈으로 안 되는 게 있다면 그 돈이 부족한 것이다. 창녕기사님 나중에 너무 안 뜨시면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근데 창녕기사님 주문서 좋은 거 떴잖아요. 망힘. 망힘 둔기. 그냥 제가 나가겠습니다. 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지원 드리겠습니다. 오, 잠. 와, <laughs> 제트 준비하고 있는 것 봐. 와, 창녕기사 제트는 레전드다. <laughs> 와, 이제 저 강퇴 안 당하죠?
착한 사람 나이스.
이제 저 강퇴 안 당합니다.
당신 착한 사람.
당신 착한 사람. <laughs> 아, 개웃기네. 아, 다행이다. 이제 왼쪽 자리 안전하게 먹었어요.
자, 커닝 파케 나오면 헤네 파케 나와야 되지 않나요? 아, 잠깐만! 호검 먹었어! <laughs> 와, 감사합니다.
이럼.
<laughs> 와, 호검 먹었는데? 이거 잠시 옵션 좀 확인할게요. 자, 주무비 70! 근데 제 옵션은? 아, 당신 착한 사람. <laughs> 아, 호검 하업으로 착한 사람 됐네.
호검 한번 착용해봐도 되나요?
호검 한번 착용해봐도 되나요? 스피어맨 착용 불가라고 써져 있네요. 긴장감 엄청납니다. 이거 뺏길 수도 있어요. 아이돌 뉴진스가 가장 좋아하는 메이플 몬스터는 뭘까요? 잠깐만요. 맞출 수 있어. 커즈 아니면 강득. 대슈님, 당신 재밌어. 당신 재능 있어. 박병춘 이름이 웃겨요? 이거 친구랑 카톡으로 지었습니다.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요. 김득삼, 김병만 뭐 이런 막 그냥 막 하다가 제일 찰진 거. 일단 춘이 들어가야겠더라고. 춘. 춘 넣고 춘 앞에 뭐가 좋을까? 박병춘. 어? 박병춘 이거다. 99.99? 레벨업! 레벨 52 달성. 화장님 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일단 지금 이거 컨텐츠 싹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